당연한 얘기지만 순수하게 방어만 한다고 한다면 싸움 과정에서 쌍방폭행으로 연루될 가능성은 없습니다. 하지만 대다수 사건에서 본다면 순수하게 뭐 방어를 할 정도면 아예 그 자리에서 도망을 갈 수 있을 정도이지, 완벽하게 방어만 하기보다는 어떤 반격을 할 때가 많습니다. 뭐 최소한 어떤 물건으로 뭐 이렇게 막으면서 내가 오히려 그 상대방을 밀어버린다든지, 물론 뭐 방어의 과정에서 어쩔 수 없었겠지만 타격을 해서 상대방을 오히려 다치게 한다든지 이럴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실제 나중에 형사처벌이 되냐 안 되냐는 변론으로 하더라도 상대방 입장에서는 자기가 먼저 때리긴 했으나 이쪽도 나를 폭행했다는 취지로 쌍방폭행으로 고소를 진행하게 될 가능성도 높다는 점입니다. 언급드린 대로 순수하게 방어만 했다면 폭행죄 성립의 여지는 없지만 실제 사건에서는 단순 방어 차원을 넘어서 반격이나 가해 행위를 할 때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이 과정에서 의도치는 않았지만 먼저 나를 때린 사람이 더 크게 다쳤다고 한다면 실제적으로 나에 대한 형사처벌 수위가 원래 처음에 나를 공격한 사람에 비해서 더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 폭행죄는 이 년 이하의 징역형 또는 오백만 원 이하의 뭐 벌금 구류 과료 뭐 이렇게 처벌이 되는데요. 만약에 뭐 아무리 경미한 폭행이라고 하더라도 뭐 벌금 백만 원 정도 수준은 나오기 마련이고, 상대방이 크게 다쳤다거나 내가 어떤 뭐 도구 같은 걸 던지거나 병을 던져서 뭐 상대방이 다치는 이런 특수폭행, 특수상해 사건으로 연루가 된다면 단순 뭐 벌금형 수준이 아닌 뭐 집행유예형 이상이나 실형이 나올 수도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만약에 술자리에서 싸움이 나서 병을 던지거나 잔을 던지거나 상대방에게 던졌는데 뭐 실제로 상대방이 크게 다쳤다면 이럴 때는 특수상해가 성립될 수 있고, 실제 상대방이 크게 다치지 않더라도 병이나 뭐 어떤 뭐 도구에 의해서 맞았다고 한다면 이럴 때는 특수폭행죄가 성립될 수 있습니다. 특수폭행죄는 오 년 이하의 징역형 또는 뭐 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으로 처벌되는데요. 특수폭행은 주의하실 점이 피해자랑 합의가 된다고 하더라도 반의사불벌죄로 평가되지 않기에 벌금이나 집행유예나 이런 형이 나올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수폭행은 합의가 돼도 처벌을 받는 것이 원칙입니다. 어, 일단 법리적인 대응을 잘 하거나 뭐 수사 대응을 잘 해서 뭐 무혐의 처분을 받는다고 한다면 모를까, 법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저쪽 상대방이 아무리 먼저 싸움을 걸어와도 뭐 나도 같이 때렸다 이럴 때는 쌍방 모두 폭행죄가 인정될 수 있습니다. 최근에 뭐 사건에서 본다면 누군가와 시비가 붙어서 단순히 이렇게 뭐 헤드락을 거는 이런 행동만 해도 벌금 백만 원 정도는 나오기 마련입니다. 합의를 안할 경우 벌금 백만 원이 나온다는 점인데요. 그러니까 사실 아쉬운 사람이 어떤 합의를 요청해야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이런 사건으로 벌금 백만 원 내는 상황도 짜증나지만 그걸로 인해서 벌금 전과가 생기는 것이 어쩌면 내 인생에 더 큰 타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합의를 가능한 폭행 사건에서는 해서 사건을 무마시키는 게 맞으며, 합의를 할 수 없고 너무 내가 지금 억울하다고 할 때는 어떤 법리적인 대응을 해서 무혐의를 받든 기소유예를 받든 그런 선처를 받을 수 있도록 조치가 필요하겠습니다.
당연하겠으나 어떤 쌍방폭행을 당했다고 한다면 나도 가만히 있기보다는 당연히 맞고소를 진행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야지 상대방에 대한 뭐 반격의 일환이든 내가 입게 된 폭행 피해로 인한 가해자를 처벌할 수 있는 기회를 같이 얻게 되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이제 뭐 실제로는 나만 저 사람을 때렸는데 저 사람은 순전히 방어만 한 것 같은데 그냥 내가 지금 폭행죄 사건으로 고소를 당했으니 그냥 너도 한번 각오해봐라 하면서 이유 없이 폭행으로 맞고소를 한다면 어, 이때에는 자칫 무고로 처벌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무고죄 형량은 폭행죄에 비해서 대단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상대방하고 뭐 쌍방폭행으로 볼 수 있어야지 나도 맞고소를 하는 것이 맞지, 방어책의 일환으로 뭐 무조건 맞고소를 하는 것은 전혀 추천드리지 않겠습니다. 쌍방폭행 사건에서 맞고소를 해야 되는지 고민되신다면 변호사와 상담부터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사실 어떤 조사를 받아야 되는 사건에 있어서 내 피의자가 당시 상황을 기억하지조차 전혀 못한다면 이는 대단히 불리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기억이 나야 뭐 사실 뭐 그거에 관한 진술을 하든 나에게 유리한 취지로 그걸 바꿔 말하든 어떻게 말하든 하든가 말든가 할 수가 있는데요. 애초부터 기억이 나지 않는다면 조사에 가서도 뭐 수사관 질문이나 씨씨티비 영상에 따라서 내가 대단히 수동적으로 끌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경우라고 한다면 현장 씨씨티비를 내가 먼저 확인할 수 있다고 하면 그 영상을 확인해 보는 과정이 꼭 필요하며, 현장에 뭐 지인이나 친구들이 같이 있었다고 한다면 뭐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들어보고 내가 과연 그날 어떤 행동을 했는지 내용을 정리해서 조사에 가는 것이 꼭 필요하겠습니다. 만약에 실제 기억이 나지 않는데 기억난다고 했다가는 진술 자체가 앞뒤가 모두 꼬일 수 있고, 실제로 뭐 이렇게 말하는 게 유리할 것 같아서 사실과 다르게 기억난다고 어떤 진술을 했는데 그 내용이 하필이면 씨씨티비 내용과 다르다고 한다면 오히려 내 진술은 모두 거짓으로 간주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일단 폭행 사건이라고 한다면 당연하겠으나 가해자나 피해자 뭐 아니면 쌍방 폭행이라고 한다면 양측 모두 일단 원만히 합의를 해서 합의서를 경찰 조사 전에 작성해서 갖고 가는 것이 최선의 대책입니다. 폭행 사건이라고 하면 합의서만 제출되면 사건 수사는 그냥 마무리가 될 것이기 때문인데요. 일단 경찰 조사 전에 가능하다면 쌍방 모두 합의서를 작성해서 갖고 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양측 모두 합의가 되지 않을 상황이라고 한다면 경찰 조사를 받아야 되고 사건 수사는 그대로 진행될 것인데요. 이때라고 한다면 사건 당일 어떤 과정에서 어떻게 내용이 진행됐는지 전체 과정을 일목요연하게 이제 좀 정리를 해서 메모를 해가는 것이 필요하며, 혹시 사건 전후에 있어서 뭐 상대방이 나를 먼저 유도했다든지 사건의 경위 같은 내용이 있다면 이런 자료들을 본인에게 유리한 증거 자료로서 제출하기 위해 출력해서 경찰 조사에 가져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가게나 어떤 뭐 술집에 씨씨티비가 있다고 한다면 술집 주인에게 경찰 수사가 시작되기 전에 가서 씨씨티비 내용을 좀 보여달라 그러고 영상을 달라고 요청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실제 사건에서 본다면 술집에 가서 씨씨티비를 달라고 하면 경찰이랑 같이 와야지 그 자료를 주고 뭐 따로는 못 준다 이럴 때도 많습니다. 근데 뭐 어떤 경우에는 가게 되면 그런 영상 자료를 미리 보여주거나 일단 복사를 해주기 때문에 일단 그 내용을 나중에 내가 못 본 상태에서 경찰 조사에 가서 확인하는 것보다는 내가 미리 확인하는 게 혐의 대응에 큰 도움이 될 수 있기에 미리 확인하는 절차를 거칠 필요가 있겠습니다. 추가적으로 혐의를 인정하고 내가 반성할 만한 상황이라면 반성문이나 탄원서를 준비해서 경찰 조사에 가는 것도 필요하겠습니다. 사실 단순 폭행 사건이라고 해도 각 당사자들이 겪게 되는 스트레스와 고통은 다른 사건 이상으로 몹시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뭐 성범죄 사건이나 뭐 마약 사건 이런 데서는 이유 불문하고 내가 잘못했으니 처벌도 감수하고 거액의 합의금도 그냥 피해자가 합의만 받아주면 무조건 내고 이런 대응이 일반적인데요. 단순 폭행 사건으로 뭐 쌍방폭행 서로 이렇게 연루됐으면 서로 감정 싸움이 극에 달하게 되고 돈이 문제가 아니라 이제 뭐 서로 사생결단으로 싸우게 될 때가 많습니다. 이럴 때 변호인이 선임된다면 피해자 합의나 어떤 합의금액 조율에 있어서도 감정 싸움에 엮이지 않고 어떤 합리적인 수준으로 금액 조율을 하면서 합의를 성사시킬 수 있고, 양측을 설득시켜서 사건을 원만한 수준에서 그냥 매듭지을 수 있도록 어떤 그런 사건 종결이 가능할 때가 많습니다. 물론 억울한 경우라면 고소인과 합의를 하지 않고도 무혐의 처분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적극적인 조치도 가능하겠습니다. 또한 변호인이 선임되면 경찰 조사 때 변호인이 동행할 수 있게 되는데요. 막상 경찰 조사에 가보면 항상 변수는 생기기 마련이고 내가 이제 어떤 진술을 제대로 못할 당황스러운 상황도 생기게 되는데, 이때 변호인이 옆에서 적극적으로 조력해 상황을 무난하게 마칠 수 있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쌍방폭행 문제로 고민 중에 있으시다면 법무법인 은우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